자, 영코 주문은 이제 아직 한 장밖에 없는 민트캔디고요.
그러면 수액의 영능까지 해서 아파요. 체력이 14가 되죠. 14.
지금까지 마나 하나도 안 남기고 아주 딱딱 쓰고 있는 NJ 선수입니다.
NJ 선수 모니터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상대 필드 안 보이고 본체만 보이나요 혹시?
<laughs> 네. <laughs> 네.
예.
일단 여기서 탈것상이 내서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아봐야 합니다.
네.
정신자극 써서 이제 1마나가 남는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니
그리핀 등장.
아니 잠깐만요.
그리핀 조련사예요? 민트캔디?
네.
그리핀 지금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저 교묘한 요정 날개 정말 까다로운 친구를 끊어줄 수 있는 하수인이기 때문에
도발도 걸어줄 수 있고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진짜 많은 게 그리핀 나온 것 때문에 게임의 양상이 완전 뒤집.
달빛 섬광을
오!
와!
아니!
그리핀 조련사 벌써 3마리째 사육했습니다.
이거는 오른쪽에서 썩은 둥지 비룡 안 붙으면은 썩은 둥지 비룡이나 아니면은 뭐가 있죠?
와,
제피르스?
그냥 제피?
아, 비늘기수.
잠시만, 이러면은 잡을 수는 있어요.
타락자로 변신시켜서 수혜까지 합치면 11뎀이 나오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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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잡을 수가 있으면 잡아야죠, 무조건.
네.
아니
근데 이러면은 분위기가 드루이드 쪽으로 네.
확 기울죠.
진균도 있고요.
네, 진균 쓰죠?
아니, 그리핀 조련사 민트캔디.
사탕으로 그리핀을 키우나요?
네.
예.
와, 아주 달달한 거 좋아하나 봅니다.
네, 아니 그리핀이 진짜 너무 기가 막혔어요.
야힘을 개체수로 푼 다음에 숲의 영혼만 걸어줘도 사실 다른 불확실한 플레이보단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손패를 봤을 때 다음 턴에 이세랄 내는 게 거의 확정 플레이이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강한 플레이, 홍차 해설께서 말씀하신 대로 야생의 힘에다가 그 다음에 숲의 영혼까지
확실한 플레이예요 이게.
네.
가장 강력한 플레이죠.
저는 그 상황에서 불곰 하나가 남았다는 게 신기합니다.
네.
예.
아, 그리핀 두 마리. 해고리빨 싸움꾼.
아니 이쪽 그리핀 왜 씁니까? 생성에도 쓰면 되는데.
그렇죠.
아.
일단 그리핀 내고요. <laughs>